양자 오류 수정을 하는 니콜라스 델포세와의 대화. 니콜라스 같은 경우에 IonQ 입사한 지 1년 정도 됐고, 현재 IonQ는 실질적으로 양자 컴퓨터를 실행할 수 있는 알고리즘 큐비트 36까지 개발한 상태이고요. 24년 1월 기준에 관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질문한 게 무엇이냐면, 양자 오류 수정은 IonQ에게 엄청 중요한 일이다. 그런데 당신 말고도 IonQ에서 오류 보정을 수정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에 대해서 질문을 해봤는데, 답변한 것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IonQ에서 그가 양자오류 수정에 중점을 두고 처음 채용되었다는 건 맞다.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팀을 구성하고 있고 계속 채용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부 상황에서 얘기를 한 게 있는데, 현재 IonQ의 최우선 과제는 QEC다, 즉 양자오류 수정이다 라고 언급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위 대답들을 좀 보자면 IonQ의 양자오류 수정팀의 규모를 계속 키워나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 현재 IonQ의 가장 큰 과제는 QEC다. 이 작업이 가장 큰 작업이고, 현재 IonQ가 양자 컴퓨터 자체를 만드는 일에서 양자 오류 수정 쪽으로 힘을 쏟고 있다. 이쪽으로 지금 전력 투구하고 있다라는 걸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었고요. 피터의 경우 머지않아 양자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이 나올 거라고 밝혔었죠. 어닝 콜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었고, 이 애플리케이션이 나오는 의미는 양자 오류 수정과 맞물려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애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정이 된 상태여야지 그 효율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IonQ는 양자 오류 수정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것이 맞고요. 이런 맥락에서 봤을 때 최근에 애플리케이션 쪽으로 사람이 들어왔는데, 인재가 한 명 들어왔는데, 이런 맥락을 통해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인재가 들어왔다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뜬금없는 인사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당연한 수순으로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양자 오류 수정 같은 경우에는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는데 초반보다는 후반에 배치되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기술적인 전환이 내부적으로 일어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알고리즘 큐비트 64를 개발하기 위해서 그 사이에서 지금 양자 오류 수정이 굉장히 큰 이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소프트웨어적인 양자 오류 수정이 어느 정도까지 달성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대화에서는 현재 니콜라스가 양자 오류 수정 파트에 있기 때문에 자신의 일이 엄청 중요하다 라고 더 강조한 부분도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전에 또 말씀드렸다시피 양자 애플리케이션 리더로 마틴 로텔러 박사를 영입했는데, 영입한 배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터가 앞으로 양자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것이라고 밝힌 바가 있죠. 그러니까 오류 수정하고 양자 컴퓨터 자체가 어느 정도 개발이 되고 있고 큰 틀은 되어 있으니까 이제 그 다음 단계인 양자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는 사람을 영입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적극적인 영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로텔러 박사의 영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사람이 낸 논문 지수 같은 것도 의미가 있기는 한데 그런 지수에는 좀 함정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을 했는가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했는지 좀 보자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Quantum Application Director로 근무했었고 양자 알고리즘, 그리고 양자 알고리즘이 개발되기 이전 단계인 컴파일러, 회로 합성 및 최적화 연구를 했었고 이 최적화 연구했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차세대 양자 킬러 앱을 발굴하는 마이크로소프트 퀀텀에서 응용 연구 리더로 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연구원 소프트웨어 개발 엔지니어로 구성하고 팀을 관리하는 능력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수석 연구원으로 있었을 때는 양자 알고리즘, 양자 회로 합성 및 최적화. 여기서 최적화가 또 나오죠. 여기서 최적화가 물리적인 최적화는 아니고 소프트웨어적인 최적화인데 물리적으로 최적화하는 부분도 필요하지만 소프트웨어로서의 프로그램적인 최적화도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헷갈리지 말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양자 오류 수정하고 양자 오류 보정하고에서의 최적화하고 조금 다른 거예요. 아무튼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최적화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경험이 특별한데 애저 클라우드에서 양자 아키텍처 경험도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이름이 애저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전 세계적으로 계속 치고 나가고 있고 현재 클라우드 시장에서 2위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3위였다가 2위로 계속 치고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 여기에서 양자 아키텍처를 개발했던 경험도 있는 거니까 아이온큐에서는 상당히 이점이 있는 그런 인재의 영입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정리하고 가자면 알고리즘 개발적인 측면도 할 수 있는 사람이지만 정말 중요한 최적화 경험이 있다는 부분이 되게 뛰어나다. 그리고 그 다음 부분, NEC에서 선임연구원으로 일할 때에는 양자 IT 팀 리더, 양자 IT 알고리즘, 컴파일러, 리소스 추정, 회로 합성 및 최적화를 같이 연구를 했다 그래요. 연구원 팀으로. 정리하자면 대부분 경력이 현재 아이온큐에서 가장 중요한 최적화와 알고리즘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즉 특화된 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니콜라스의 고민을 좀 덜어줄 수도 있는 그런 인재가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초 감사합니다. 구독자 5명일 때 찍은 캡처인데 이거 보고서 감동의 샤우팅을 외쳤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5분. 그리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를 한다는 것. 투자는 본질적으로 그 회사를 알아가고 그들의 가치가 크게 훼손되지 않았다면 그들의 끊임없는 노력에 응원하고 지원을 해주는 것이며 그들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다. 투자는 주가나 타이밍이 아닌 회사에 투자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